네, 예루살렘으로 귀환은, 아, 귀환했던 사람들은 이제 느헤미야와 함께 예루살렘 성벽을 이제 재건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성벽을 재건하는 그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정말 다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성벽은 재건했지만 그 이후에 이 일을 마쳤던 곧 이스라엘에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너졌던 예배를 다시 회복하는 것이고 잃었던 믿음을 다시 세우는 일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무너졌던 예배를 다시 회복할 수 있고 또 믿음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사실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을 다 마친 다음에 백성들 앞에서 율법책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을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읽게 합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그리고 이제 율법책을 읽어서 그 자리에 모였던 백성들로 하여금 그 율법책이 그들의 귀에 이제 들리게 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 이 사람들이 다 포로로 잡혀갔다가 오랜 시간 후에 온 세대들이기 때문에 이 성경을 읽어줘도 알아듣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외국어를 쓰는 사람들이 돼버린 거죠. 히브리어를 쓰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이제 해석을 해줍니다. 율법책을 이제 읽어주게 되는 거죠. 근데 율법책을 낭독할 때 그들이 했던 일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아멘, 아멘 하고 이제 화답을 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팔 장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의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그래서 수문 앞 광장에 모인 백성들은 이제 진심으로 자신의 삶을 이제 말씀으로 다시 이제 세워나가겠다고 고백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는 일입니다. 믿음을 회복하는 것이고 이제 예배를 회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벽을 세울 때 돌 하나가 세워져야 결국은 성벽 전체가 세워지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그 한 사람의 신앙이 회복이 될 때 결국 이스라엘 전체의 그 믿음이 신앙이 이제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 스스로가 회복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회복은 없는 겁니다. 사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내가 먼저 회복되지 아니하고 다른 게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성벽 쌓는 일하고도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을 회복할 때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래서 아멘하고 대답하는 것으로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의 회복은, 믿음의 회복은, 혹은 예배 회복은 자신이 고백한 그것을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실천적으로 이제 행할 때 비로소 이제 그 예배가 혹은 믿음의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일곱째 달 초하루에 시작된 이 일이 그달 스무나흘까지 이제 지속이 되는데, 팔 장 이 절에서 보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서 이제 읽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구 장 일 절에 넘어가 보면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어, 어, 무릅쓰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한 일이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어떤 고백도 하게 되냐면, 이제는 어, 이방 사람들과 절교를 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동안은 삶의 자리가 어쩔 수 없이 이방 사람들 속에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그들과 친분 관계도 맺고 때로는 이제 결혼도 했던 거죠. 그런데 그런 것을 다 끊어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죄를 어, 자복하고 어, 회개를 합니다. 어, 뿐만 아니라 회복을 위한 실제적인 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또 예물을 드릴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예물이 드려져야 비로소 성전에 필요한 물건들이 채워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땅의 기업을 받지 않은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이제 성전의 일들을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일, 일들에 내가 동참하겠다고 이제 고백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한 사람들이 그냥 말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자기의 이름을 쓰고 거기다 인을 칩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고백하고 사인하고 서명한 것과도 이제 같은 거죠.
그 이야기가 이제 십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서명한 인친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왔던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 십 장 일 절 보면 그 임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와 해서 그 이름이 쭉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의 모습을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십 장 이십팔 절 보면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비딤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들이 이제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는지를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이들이 예배와 믿음의 공동체 곧 예루살렘을 이제 지켜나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하겠다고 하냐면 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에서 떠나 어, 새로운 삶을 사는데 어, 예루살렘에 살겠다라고 이제 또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자기들이 거주하는 성읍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이제 제비 뽑게 됩니다. 그리고 어, 십일 장에 보면 어, 제비 뽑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살겠다고 자원하는 사람들도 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복을 어, 주게 됩니다. 그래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보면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을 이제서 사는 사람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예루살렘에서 사는 것이 결국은 그들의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회복하는 거예요. 어, 그 중에 이제 오벨에 사는 사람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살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어, 예배 드리는 일, 믿음을 회복하는 일들을 이제 어, 준비하는데, 오늘 보면 노래하는 사람 곧 아삽의 자손인 웃시가 예루살렘에 거주하면서 이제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서 하나님의 전의 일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살아야 되고 누군가는 거기를 지켜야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헌신이 있지 않으면 회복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웃시는 지도자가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그들이 여기에 거주하면서 뭘 해야 하는지를 이렇게 정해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믿음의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일이 그냥 지금 행사처럼 이루어진 이 일로 끝나지 아니하고 이제는 그 삶의 자리에서 계속될 수 있도록 이제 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아닌 이제 각자 자기의 성읍들로 이제 흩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 흩어지는 것이 단순히 그냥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그것은 자신의 믿음이 지금 새롭게 결단했던 사람들의 그 믿음이 각 지역으로 흩어져 나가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들이 자기들의 성읍으로 가서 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망하고 나서 땅이 다 외지인들한테 뺏긴 거잖아요. 이방 사람들이 와서 사는 것인데 자기의 거주지로 돌아간다는 것은 어 이제 영토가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 영토가 확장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주지 확장이 단순히 영토의 확장의 개념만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맡겨주신 기업으로 맡겨주신 이제 땅을 차지하게 되는데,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어, 각 지역으로 흩어지는 사람들은 단순히 그때와 같이 전쟁을 해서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의 땅을 빼앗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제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한 거잖아요. 지금 성벽을 건축하고 예배를 드리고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고 했을 때 이들이 거주지로 돌아가는 것은 내가 믿음으로 살 그곳으로 돌아가서 이제 그곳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지는 땅이 되게 하는 겁니다. 내가 그곳에서 살아감으로. 그러니까 내가 그곳에서 살아감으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전쟁을 해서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믿음으로 그 땅에 가서 살아감으로 그 땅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땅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것은 내가 복음을 들고 가서 그곳에서 전하는 것과도 같은 것이고, 복음을 들고 그 땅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이 그 땅에 선포되게 하는 것과도 같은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린 이후에 교회에 남아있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물론 교회에 집이 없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렇죠? 다 각자의 살 자리로 어, 집으로 가는 거죠. 근데 교회에 남지 않고 자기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마치고 어, 자신의 거주지로 돌아가는 것과도 같은 겁니다. 어, 땅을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앙의 영역을 넓혀가는 겁니다. 여기에서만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돌아가는 그 자리에서도 이제 여기서와 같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지경을 내가 살아가는 자리로 가서 말씀으로 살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려지는 지경이 넓혀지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법이 미치는 그 영역이 우리나라의 영토가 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미치는 영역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그곳에 있을 때 거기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나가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을 다시 이제 회복시키십니다. 그런데 이 회복은 단순히 땅, 땅의 영토의 회복이 아니라 권력의 회복이 아니라 신앙의 회복이고 믿음의 회복이고 예배의 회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서 예배하고 회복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내가 살아가는, 내가 일하는, 내가 거주하는 그곳이 믿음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지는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꿈꾸시고 이루셨던 일이 그냥 교회 안에서만, 내가 살아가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꿈꾸시고 이루시고자 하신 일을 이루어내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믿음으로 신앙으로 결단한 유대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세워지게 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믿음이 이곳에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져 나가 내가 돌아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역사가 세워지고 이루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소망하며 바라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 구할 때 역사하시고 이루어 주시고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사모할 때 하늘문을 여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역사하실 때 연약한 것 병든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 고쳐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만났던 어려운 문제들이 있었다면 주님 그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열리게 하시고 형통케 하셔서 오늘도 어느 곳에서든지 역사하시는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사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함으로 믿음으로 구할 때 주께서 이루어 주심을 통하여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찬송하고 고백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